안녕하세요. The Project Academy의 오미생입니다. 오미생은 오십대에 새로 시작하는 미국 생활의 약자로 제가 오미생이라는 어, 제 스스로에게 별명을 붙인 거고요. 어, 오늘은 어, 제가 이제 현수막을 만들어 붙였는데, 어, 처음에 유튜브 찍을 때는 아무 준비 없이 찍다가 이제는 하나하나 준비를 해갖고 차츰차츰 어, 더 나은 모습으로 유튜브를 찍으려고 어, 준비해가는 과정의 하나로 이렇게 현수막도 붙였습니다. 마이크도 이렇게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조금씩 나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어, 오늘 드릴 말씀은 어, 지난 첫 시간이던가 둘째 시간에 제가 음, 건설회사를 거-, 설립하는, 설립하기 위한 자격 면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할게요. 그 당시에는 이제, 어, 마이크 음질도 안 좋았고 또 좀, 어, 추가할 게 있어서, 어, 설명을 드리자면, 크게 이제 general contractor라고 부르면은 아, 라이센스 A하고 B를 말하는데, A는 토목, B는 종합건축, 그리고 C하고 D는 specialty contractor라고 부릅니다. 어, C하고 D specialty는 한 종류의, 어, 공사밖에 못합니다. 아, 가령 예를 들면 뭐 garage door다, painting이다, 아니면 뭐 framing이다, plumbing이다, 엠이피, 그렇게 이제 그 특정 분야에 대해서만 할 수 있는 게 이제 specialty license인데, 만약에 그 두 가지 공종이 합쳐진 프로젝트다, 한 가지만 있는 프로젝트, 프로젝트는 사실 거의 없죠. 어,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general contractor가 그 프로젝트를, 공사를 수행해야 됩니다. 어, 제 경우에는, 어, 저는 사실 한국에서 토목을 전공했지만 미국에 와서 이제, 어, General Contractor License B, 그러니까 빌딩이죠. B를 취득을 해가지고, 어, 기업체를 오픈을 했는데, 취득만 했다고 해서 바로, 어, 기업이 설립되는 건 아닙니다. 설립하기 위해서는, 어, 그 외에도 주정부에다가, 어, 세금 보고 양식을 제출해야 되고, 또 연방정부에다가도 연방세를 내겠다라는 연방정부 세금 보고 양식을 제출해야 되고, 어, 또 그것 말고도 시티에다가 기업 설립 신고를 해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회사의 종류가 총, 어, sole proprietorship, 그 다음에, 어, S corporation, C corporation, 엘엘씨, joint venture, partnership, 이렇게 한 여섯 가지 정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그렇게 이제 설립을 했을 때 이제 총 소요 기간은 면허 시험에 합격을 했다라고 봤을 때, 가정을 했을 때 약 한 삼 개월 정도 뒤에 라이센스를 받게 되고, 그리고 나서, 어, 기업 설립까지는 약 한, 어, 또 이, 삼 개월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짧게 걸리는 건 아니죠. 뭐 당장 내가 프로젝트가 있다고, 공사가 있다고 해서, 어, 한국처럼 바로 가서 설립 신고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면허를 취득하기 위한 과정은 또 어떠냐? 아, 크게 시험이 총 소요 시간은 일곱 시간이 걸립니다. 일 차 시험이 세 시간 삼십 분, 이 차 시험이 세 시간 삼십 분. 일 차 시험은 Business and Law라 그래갖고 기업 설립에 대한, 기업 운영에 대한, 건설 회사를 운영하는 오너로서의 어떤 운영에 대한 어, 비즈니스 로직에 대한 설, 시험을 보고요. 그게 플러스 어, 캘리포니아 Building Code에 대한 시험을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일 차 시험을 통과를 세 시간 반 안에 하게 되면 연속해서 이 차 시험을 볼 수도 있고 다음에 또 시험을 볼 수도 있는데 어, 삼십 분 정도 휴식 시간을 갖고 연속해서 이 차 시험을 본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차 시험은 어, trade, each trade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C와 D에 해당하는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전 분야에 골고루 걸쳐서 어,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어, 지난 시간에 드렸던 거를 요약을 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기업을 설립해서 어, 운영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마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